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먹구구입니다. 지난번에 난이도를 프로페셔널로 올리고 조금 고전을 하다가 카메라 설정을 요상한 걸로 바꿨더니 희한하게도 경기가 잘 돼가지고 지금 그걸 밀어붙이고 있는데 선수 시점 카메라인데 그거의 이제 단점은 약간 멀미가 발생한다는 거. 아 지금 스케줄상 다음 대회가 이제 카라바오컵 대회가 있는데 제가 요거를 항상 시뮬을 돌리고 그냥 넘어갔었는데 4라운드까지 진출을 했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16강전 인가봐요 4라운드가 어, 상대하는 팀이 울버햄튼 황희찬 선수가 뛰고 있는 팀이죠 그래서 요거는 한번 직접 플레이를 한번 해볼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다들 멀미 조심하시고요 아, 지난 세경기에서 7골을, 7골을 넣었음 저 지난 세경기가 이제 카메라 모두 바꾸고 라인. 했던 경기들이죠 자, 이 카라바오 컵이, 어, 4라운드인데, 4라운드라는 거는 16강전이다. 그 후까지 제가 정보를 좀알아왔고요 자, 자, 오늘도, 월미 축구, 가자. 자, 간다 얘들아. 간다 그렇지! 아, 내 사랑, 무룩스. 자, 울버햄튼 상대로 선제골 성공. 아, 브록스 진짜, 아, 나랑 너무 잘 맞아. 약간 손흥민 해리케인 느낌? 오오! 어 이야. 어, <목소리> 어이, 야. 어이 야. 놀래라. 아, 왜 이렇게 뺏기니 오늘? 자, 어제는 약간 안 뺏긴 것처럼 얘기하고 있죠? 어, 뭐야. 오, 끝나갔어. 자, 전반전 앞선 채로 끝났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열어줬어. 가자, 가자, 가자. 아. 아이고. 야, 딴 애, 딴 애. 쫙! 그렇지! 2대0! 자, 우리가 8강으로 올라갑니다. 아 이겼다. 자, 이러면 카라바오컵 8강 진출. 팀이 좀 그래도 나름 프리미어 리그 팀이라 그런지 어제 같은 퍼포먼스는 안 나오네요. 자, 현재 리그 순위 16위 팀인 레딩이랑 리그 경기를 하는데 조금 더 빨리 좀 진행을 시키기 위해서 그 상위권 팀이 아니다 하면 그냥 심유를 돌리겠습니다. 뭐야. 오, 2대1 승리. 쿠는 못넣네 심지어 교체됐어. 전반에. 오, 우리 쿠를 아껴주는 건가요, 지금? 그 다음에 다음 경기가 프레스톤 머시기인데 얘네도 15등. 심을 돌립니다. 오, 또 이겼어. 주먹후를 굉장히 직접 안 뛰면 빨리 교체를 시키네요. 아니, 주먹후가 8월 이달의 선수였는데, 9월에도 이달의 선수 뽑혔고, 3경기 연속 심을 돌리는 건 조금 양심 없어 보이니까, 요건 뛰겠습니다. 어느덧 17라운드까지 왔구요, 리그 경기. 이거 나한테 아무도 안 줘. 졌어? 아, 오우 씨. 아 몸싸움 이겨내고 나이스. 아 비켜이 씨. 그렇지 바로 그거야. 후야 아우. 아. 야 35번 수비 진짜 너 니가 한번 막는 걸 진짜 본 적이 없어 왜 혼자 자빠져 저거 야 이렇게 전방끝 어 아, 뭐가 어제처럼 안 되는데 지금 느낌이 아 도망가자, 도망가자. 야, 우리 올라오고 있니? 우리 친구들아. 야, 아이고 이거. 어떻게? 어쩔? 어쩔? 아. 아, 너네 거기서 나... 아, 나저3 5분 진짜... <laughs> 아, 나쟤왜 이렇게 입상이지, 제? 됐어! 아, 또, 사이... 아, 풀타임이라고? 아, 0대0으로 비겼습니다. 평점이 0대 7.1. 와, 이 카메라 모드 바꾸고 가장 안 좋은 경기가 나왔는데? 지금은 또 이제 웨스트 브로미치가 약간 추격을 하면서 올라오네요. 리그 순위. 자, 이번 매치업은 더비 카운티인데 아, 지난번에 0대0 무승부하면서 경기력이 별로 안 좋았기 때문에 한번더 실제로. 경기 플레이를 합니다. 거의 매 경기 한 골씩 넣는 느낌이었는데 지난 리그 경기에서 골을 못 넣고 아, 나옵사이드야 크로시 <laughs> 야, 1대 0. 크로치 자 2대0 리그 21호 골 근데 이번에 좀 희한하다 왼쪽 골대를 모르겠다고 조작을 했는데 왜 절로 갔지? <laughs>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넣었으면 됐어 자, 잘 넣어 줬고 브룩스야. 아, And 오, 나, nice. 이스이야 공격 잘 된다. 추가 시간, 전반 추가 시간에 한골 더. Well, 차! 아이고! 차! 아우! 차! 아우. 아우! 자, 이렇게 경기 종료. 3대 0. 전반에만 3골 넣으면서 승리. 자, 오늘도 보라마나 MOM은 주먹 후. 자, 이번에는 23등인 미월인데 어, 골즈에서 두 번째 팀인데 시뮬 돌릴게요. 짠. 이거 봐. 이번에 53분에 교체됐어요. 하지만 역시 2대0 승리. 오, 빌링 선수가 두 골을 넣고. 자, 요번 경기는 직접 뛰는 걸로. 코벤트리 시티. 다음 다음 경기가 리그 3위 팀프레이니까 요번 것도 그냥 시뮬을 돌릴까 봐요. 어, 오늘도 이겼어. 2대 1. 자, 이번에 리그 21라운드 아, 풀햄이 아니라 풀럼이에요. 얘네 그팀 이름이? 자, 가자. 아! 오, 나이스. 와, 이렇게 전반전 끝났어. 야, 우리 공격 다운 공격을 해보지도 못하고 전반이 끝나버렸고요. They just have to keep creating these opportunities And I'm sure the goal will come o p p o r t o take t 그렇지! 야! 나이스! 아 어시스트 근데 사실 가까이 있는 애한테 주려고 한건데 뭐한 명이 잘 따라오고 있었네 자 이렇게 1대0 가자 가자 티어 버티어 아이고 씨 어. 올커니? 쫘악 야 얘네 열렸다 막아야 돼 어, 오우 야 우리 골키퍼 너무 나이스다 오늘 몇 개를 한 거야 선방 아끝 쿨럼 상대로 1대0 승리 아니 지금 감독님 마음에 다 마음에 안 드는데 어쨌든 MOM은 된 거네? 아니, 그러면 나를 교체 선수로 쓴다고? 감독님, 너만 손해지, 뭐. 자, 다음은 블랙번이랑인데, 아, 그치. 61분가량의 교체 투입이 되네요. 차! 아 못넣었어? 왜 못넣었어? 어? 이렇게 잘 주는데 넣어야지 아 막았니? 야왜 크로스를 거기다 하냐? 됐다 오 나이스 야 브룩스 야 노라, 나이스 이대영. 아우. 자 이렇게 경기 종료, 이대영 승리. 자 오, 오늘도 그러면 교체 출전이겠죠? 미들스브로 경기. Deciding this is the time to change things around, both to keep hold of it. This might be ideal for the counter. The referee knew that was foul play, but advantage it is. Dangerous ball from the keeper. that comes of it? Just hearing something has happened in the Barnsley game. Exactly what? Oh, nice that. It's a goal for Barnsley. They're back in level. Fine goalkeeping, 아, real concentration. concentration, and they continue to advance. And a lot of options here. Uh. It's there for him. Uh. The keeper diving magnificently to make sure he uh. got there. Hattau. The info, as ever. 야, 뭐, 패스가 다 뚫린다. 아, 이거 교체로 들어갔을 때내 포지션이 어딘지 모르겠네. 아, 이거 먹었어. 와. 아, 1대0. 아. 야, 점수 점점 깎이네? <laughs> 어, 큰일 났는데? 자, 카라바오 컵 8강전. 역시 후반에 교체 투입되고요. 야, 지난번에 16강에서는 울버 햄튼을 꺾었는데 뉴 캐슬이 좀더 잘하나? 오 나이스 이야 이 컨텐츠 시작하고 첫 경기에서 주먹후 출전한 첫 경기에서 그 발리슛 성공시켰던 애 같은데 이야 given away unfortunately. Jefferson Lerma getting the ball forward. g o o 이게 방 자, 앞에 수비수 열렸길래 한번 써 봤는데. 야, well, this catches everybody by surprise. Not where he is when he strikes. 아, 그러니까 이 카메라 모드에서 슛쏠때 좋은 점은 추 쌓아놓고 오른쪽 레버로 살짝 이렇게 움직여주면 그 방향으로 딱 가는 게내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감독님 조금 마음이 풀립니까? 자, 오. 아 반대쪽으로 찼어야 돼. 자, 끝났다. 2대0 승리. 카라바오 컵 4강 진출. 주먹호 한골. 뭐야, 오, 아스날 올라오고, 맨유 올라오고, 웨스트에 올라오고. 자, 유일하게 프리미어 리그 팀이 아닌 팀은 본머스 하나 남았네요, 지금. 아 이제 선발 라인업 간신히 들었는데, 뭐야, 맨유 뭐 이렇게 개폼 잡고 있어. 우리도 올라간걸. 이게 리그 경기가 46경기인데, 이제 딱 반을 했네요. 23경기. 현재 상황에서 스토크시티랑 승점, 7점 차이로 1위, 본머스. 자, 그럼 퀸즈파크 심을 돌리고 카디프랑 붙을게요. <laughs> 또 46분에 교체하고 0대 0 비기고. 자, 다음 25라운드. 카디프시티. 자, 뭔가 전술 변화가 있는 건지, 왼쪽 윙으로 출전을 하고 있는 주먹고. Now he must favor the cross. Oh, nice. No! We'll finish! Oh, a moment of pure class! Had to catch it perfectly! Ah, and he Jamal Lowe. Billing with it. Oh, in with a chance! 그렇지. 자, 동점골. 자, 리그 22호 골. 잘 봤어. 아, 너 어디 가? m 와 나이스 자2대0아2대 1이죠 역전골 자, 끝. 아 전반이 이렇게 끝아 늦었어 늦었어 하지만 멀티골 자3대1 Do they mean business on this occasion? Well, as those stats tell us, I So Yes, this really ought to be a championship game to save It's live on EA TV. It's Cardiff City facing West Bromwich Albion. And what a game that will be. Two good teams in a great stadium. I'm looking forward to that one. Oh. Opportunity. 오우 oh, 나이스 nice. 브룩스 브룩스 그럼 제가 이름 아는 애가 여기 팀에 몇안 되거든요 이름 아는 애 중에 제일 좋아하는 애 브룩스 그렇지 바로 이거야 해트 트리 아 여러분 즐거우세요? 아 관중들 되게 착하다 아무도 안 달려들어. 자, 아마 이게 리그 네 번째 헤트트릭일 거고요 어, 자꾸 나쁜 위치 선정이라고 나오네. 야, 그러면 좋은 위치일 때는 좋은 위치라고 알려줘. 나쁠 때만 뭐라 하지 말고. 야아 어! 아이 아깝다 너한골 넣라고 준 건데 는 거나 다름 없어 그렇지 나이스다 야 오늘 경기 된다 야또 브룩스야 아6대1 자, 이렇게 경기 종료. 내 친구 브루스 두 골, 주먹 후 헤트트릭 세 골. 6대1 대승. 아, 오랜만에 경기 평점 10.0 받아봅니다. 자, 다음 경기가 리그 17위, 피터보로요 팀이랑 경기인데, 요거, 심을 돌립니다. 오 주먹 후, 골 넣었어. 오늘은, 교체를 안 시켰네요, 보니까? 어쩐 일이래? 풀타임 뛰었는데요? 내 친구 브룩스는 경고 받았고 3대1 승리. 자, 오늘 영상 마지막은 컵 대회인데 지금 카라바오 컵을 어찌 어찌 하다가 4강까지 올라갔거든요. 근데 4강 상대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오늘 마지막 경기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과연 결승 진출을 할수 있을지 카라바오 컵에서 그러니까 맨유 애들은 본머스 정도는 그냥 깨부실 거다 하고선 나올 거 아닙니까 지금? 아, 대지는 개꿀이다 이러면서 나올 텐데 뜨거운 맛을 보여주겠다. 자 오늘도 역시 왼쪽 윙으로 나오고 아 저기는 파이3일 라인업인데 호날두 최전방에 있고 자 아마 이 정도로 강한 팀이랑은 처음부터 보는 것 같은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늠름한 주먹구 입장하고 있고요 자 여기 부장은 우리 홈인 것 같고 아, 주먹구 호날두랑 인사할 때 사인받아라 어? 몰래 슬쩍 사인받아 속옷 같은 데다가 아얘 예, 호그 봐 어? 코날두다 어? 어? 그냥 휙 지나가는데? <laughs> 자 우리쪽부터 시작입니다 키오프자 왼쪽 윙자리 지키시고요 자 돌파 아이고 어 어쨌든 패스 성공 뭐! 아, 풀렸다 야, 안 돼. 오! 야, 야, 야. 뭐야. 어, 될 <laughs> <뿐> 있어, <laughs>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자꾸 열리네. 와! 와! <웃음> <웃음> 달려, <앞으로> 달려. <laughs> 야. 와 야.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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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야.

아 코너킥 나이스 그렇지 오 전반전 무실점으로 지나가고요 야 무섭다 야 날두야 마음같이 안 되지 호그바 슈팅 막혔고 야 골키퍼 왜 그러냐 오우

It's Manchester United facing Norwich City. Well, it's great to the play from the league for the players and fans. Everybody loves a cut tie, and so do I. It's not all that convincing defensively. Ah. 아... Well, Fred, Fred. 자. As clean as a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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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Just ten minutes to go. Well, the players should be inspired by. Well, oh, so 아, 나 뺀다고? 남은 경기 관람 안빼한는데필 까봐요 야, 마지막 기회다 아끝아 아, 결국 4강에서 메뉴한테1등으로 패하면서 카라바우 컵은 여기까지 자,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자, 리그에서는 어쨌든 1위, 온머스가 1위 지키고 있고, 리그 득점 순위에서도 뭐, 한참 앞서 있습니다. 지금 주먹후가. 25골. 그 다음에 어시스트는 주먹후가 어시스트 5개로 6위네요. 여러분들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